제가 항님하고 같이 같은 팀인 상태에서 진 적이 없거든요. 두 판 정도 만났었는데. 자, 필승pick 가겠습니다. 이 더블유 스킬이 사기라서 좋습니다. 근데 저도 아직 그 아무무에 대해서 막 완성된 플레이를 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, 일단은 뭐 지금은 이렇게 플레이합니다. 요즘엔.
어디 가는 거야?
음, 이거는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. 그리고
이리 와. 안아줄게. 알았어.
눈덩이 굴리고 가시니까 아무무는 이렇게 막 그 무조건
새 친구를 찾아보자.
안 해도 괜찮아요. 일단은 감사하게도 항님이 바위게를 드셔주셨고,
어, 영원히 친구하자.
Nice!
어,
Nice 플래시. 이거는 뭐
우리 영원히 친구하자. 우리 어디 가는 거야?
일단은 이거 불러내죠. 불러내도 문제 없을 것 같은데
새 친구를 찾아보자.
저것만 깨주시면. 어차피 플래시 없음.
이리 와.
아, 이거 빨리 못 잡는구나. 아쉽다. 저도 도망칠 수가 없는 위치였어서. 어우, 빠져. 저 누누는 그리고 궁극기도 써서 없다.
새 친구를 찾아보자.
아무무 강해요. 그냥 미드를 돌파하자 우리는. 아무무 강해요. <laughs> 미드 더 밀어요.
어디 가는 거야?
하나 더 박나? 오, 하나 더 박겠다. 저거는 저 모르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너무 위험한 경우는 이렇게 모르는 사람 하면 돼요, 여러분. 약간 솔로 랭크는 진짜 약간 여러분 아는 사람끼리 하는 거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입니다 하면서 가면 됩니다. 아, 아무무, 아무무 팔길이 버프 좀. 아. 어, 지금 이렐리아 없이 싸움 가면 안 되잖아.
영원히 친구하자.
이렐리아도 궁극기 없어서 기다리고 있는 걸 텐데. 여미. 약간 염? <laughs> 얘들아,
이리 와.
난 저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신경 안 쓴다. 강타는 없지만 우리가 강하게 치면 돼. 강타는 없어. 명심해. 그냥 우리가 강하게 치면 돼. <laughs> 미안하다. <laughs> 자, 지지. 세팅은 이렇게 됩니다. 여진, 약점, 거인, 비범함.
영원히 친구하자.
그냥 가자. 저 빨리 밀어야지.
영원히 친구하자.
필승 카드라고 말씀드렸죠. 이게 한 방 잘 쓰면은 끝나요, 게임. 오씨? 잠깐만.
새 친구를 찾아보자.
냠? <laughs> 바로 아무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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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 처음에 어는 나 죽는 건가? 어 이러고, 두 번째 어는 어? 바로 드래곤 뺏기겠는데? 에 어였다가 마지막 어는 어 먹었네? <laughs> 죽이자.
우리 어디 가는 거야?
타이밍 적절? 어이구 나 죽겠다. 근데 나 죽는다! 냠? 피해주기? 아 잠깐만! 플래시 잘못 썼어! <laughs> 이거 불장님 분명 노, 노릴 텐데. 그 다음에 불장님을 잡고 잠깐 나 빠져서 블루 버프로 조금 소생 좀 할게. 여기 위치가 좀 위험하긴 하다.
우리 어디 가는 거야?
후. 우리 애쉬를 잡으러. 아 이거 잡으면 끝낼 수 있긴 한데. 나이스. 아 지지. 필승 카드 아무무. 이 정도면 필승 맞죠?